한비국제전 매터급 육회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홍코노 수원 태풍체육관 소속 27세 신장 160cm 체중 53.1kg 우전 4승 4패오승 3패 2무승부 복싱 엔 한국 슈퍼플라이급 랭킹 2위 총 전국 필리핀 34세, 신장 163cm, 체중 55.08kg, 38.19승, 8kg승, 1 5패4 무승부, 전 OPBF 미니멈급 동양 챔피언, 마이클란데로! <laughs> 유용은 심판위원입니다. <laughs> <S> <S> 어이, 어이, 아, 잘 본다. 아, 잘본 아, 잘 본다. 아, 잘 본다. 아, 잘 본다. 아, 잘 본다. 잘 본다. 아, 잘 본다. 다 아, 아, 아니, 아, <S> 아, <S> 아, 아, 요지 <좋아>. <차원> 아 또, 아 또, 아 또, 아 또. 아이스, 아, 쇼야이해야 돼, 해야 돼, 아 또, <좋아>. <돌이> <저거가, 저거가, 저거가. 돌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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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二十个钟啊！开始、哎，开始、嗯，开始！啊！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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kok mana ni lawa semua jap kejap jap yang ada sepak yang 12 lagi sprint dah 3 3 sprint sprint appearin tinggi atas. appearin dua pataas pataas 2 2 2 hampir কতযাবনা উাকে উাযে উায় কযে উায়. Magala muna. Jose! Huwag ka magpapahitag muna dyan. Jose! Kabang, kabang. Kuro, kuro, kuro. Boom! Guys, good! Upper, upper, upper sa taas! Ang mga pwede ko ba? Hindi na doon ang mga ka. Ang mga 来来来，伙伴们，好，下去走。出去，来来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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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셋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다섯 개 다섯 다섯 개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다섯 개아섯아 다섯 개다이이스이스아 빨리, 빨리, 라이팅 라이팅 이팅 라이팅 라이이팅 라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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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이 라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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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이팅 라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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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돼! 라이팅 라이이팅 라이팅 라 라이팅 라이팅 약은 한번 들렸어. 와! 빨샷! Sedikit tak mau. Sedikit tak mau. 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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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i? Nah, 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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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iming. Ba, ibu nak cuci ke? Tengoklah. bukan. Yang hong tawa. bang, bang, bang. Okay.

Round dua. Okay, naik kiri. Bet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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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ki semua, kalian kalian kalian, kagumi kagumi kalian kalian, oke, hai, kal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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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알아지. 알아지. 아, 됐다 됐다 뭐. 됐다 됐다 뭐. 아유로 막자. 나, 힙을 곧. 아필. 달란바스. 빨리 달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기다려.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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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내려 내려. Keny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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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i. Mulai Kenyan Kenyan semua. Hai. Mulai kan, mulai. Hey. Hey. Tarasba Tarasba. Bu. Apa itu? Dai. Betul. C. Dai dah. Apa? Ketinginmu ketinginmu di sini. Nanti Oh. Baik. i round. 이번 경기는 2대1 판정에 2대1 스프리티 시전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6회 전까지 양선수의 최점을 발표하겠습니다. 아, 상대형 전원일치. 네. 자. 죄송합니다. 이번 경기는 3대한 심판 전원 일치의 판정 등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부심 임준배 59대55 부심 손경수 60대55 부심 이석희 60대55 이번 경기의 승자는 콩코너 정태웅 선수의 승리입니다. <laughs> 자, 승리한 정태훈 선수에게 KBM 고문이신 모든 콘크리트 이광희 회장님께서 <laughs> 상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laughs> 승리상장 소속 수원태판체육관 성명 정태웅 위 선수는 2020년 1월 5일 경기도 평택시 김정은 차민 복싱센터에서모린된 프로복싱 슈퍼프라이드 국제전 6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필리핀의 마이클 란데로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점을수여합니다 2020년 1월 5일 대표이사 황현철. <laughs> 승리정태웅 선수에게 복싱M과 도색한 아지아스에서 티셔츠 두벌을 한국복싱진흥원 장학회 회장 박성철 회장님께서 전달하겠습니다. <laughs> 그동안 준비 열심히 했는데 기분 좋게 이겨가지고. <laughs> 정말 정말 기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웃음> <웃음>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한국 챔피언 뛰어넘어서 아시아 챔피언 <laughs> 세계 챔피언까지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이겠습니다 <laughs>